<놀람> Hello, 100, 안녕하세요. 포드 박스입니다. 오늘 찾은 곳 통영 화러 시장이고요, 1월 27일 금요일 오후에 이제 방문한 시장입니다. 이날, 그, 제가 간 날이 바람도 많이 불고요. 좀 추운 날이었어요. 예, 통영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추운 적이 없었던 것 같은데, 예, 그래서 조금 걱정을 했는데, 그래도 시장에는 좀볼 것들이 좀 많이 있었습니다. 어, 이 통영화로시장, 뭐, 예전에 제가 많이 리뷰했듯이, 양식과 자연산이 같이 예, 있는 그런 시장이고요. 이렇게 보면 이제 중국산, 대왕자벌이도 있고, 그 다음에 이렇게 강담돔 같은 거 있는데, 여기는 이제 돌동 같은 경우도 보면 이렇게 일본산도 있고요 어, 돌동 같은 경우에 또 자연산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은 이제 원산지를 좀잘 물어보시고 또 표시된 거를 보시고 이제 구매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이거 강남돔은 얼마씩이에요? 제가 한마 14만, 14만 주시는데, 원 주시면 돼요 강남돔 크기는 드시와요. 좋긴 한데 좀 비싸요 치 내가 비분이에다마게 아니, 짜잔하게! 잔거안 줄게, 잔거 줄게! 이거 브라고 멍게하고 좀 섞어 줍니까? 뭐라고 음, 멍게하고? 예 어떻게 때리까요예 어차피 뭐, 불이 물 건데요. 불이. 네. 네. 시장이라서 여러 가지 요구 조건도 만 이제 네. 들어주시고, 또 섞어서도 파시고 네. 그런 것 같아요. 홍해삼이 엄청 크죠 이거 해삼은 얼마씩이에요? 해삼은 만원 이만원 한마리 삼만원 예. 한마리 삼만원 삼만원

네 마산에서부터 제가 찾던 불고기를 여기에서 찾았습니다. 여기는 천문어가 많이 나는데. 아 5만원 아어마 돌무나. 돌무나. 통영 앞빠도돌무나니다 베도라치. 이건 얼마 이에요 베도라치는? 로에 2만 5천 원. 를쫀득쫀득하 손질 다 장어처럼 이게 손질을 해야 돼서요 이게 손질 지옥이거든요. 손질까지 다 해서 주시니까 요거 아주 괜찮습니다. 이렇게 산지에 가면은 이런 잡어들 먹는 재미가 있어요. 아이고 있어, 있어. 음. 문어가 제일 네 내가 지금 삼이만 오만 원만원 네, 오징어는 비쌉니다. 그래도 마산보다는 그래도 통영이 좀더 저렴하네요. 밀치는 얼마예요 밀치는 1로2 100 0 0 100 100 1 2 0 100 100 100 100 1만0천0 0 100 0 0두0 0 2 0 0 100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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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0 1 0 0 0 0 성범이 드시도나온것요아요도는요안먹는거요아가5만원 주세요 사장 이거다 5만원 이원5만원 주세요 그 남편 몇분데 음. 시킨데예? 식구가 많습니까? 음. 아, 아니에요 나는. 한 마리 가가와봐이 요런거도 한 마리 하시던지 그 사람이 뭐 말이 35,000원만 줘요 돈하고 말하고 예? 네? 그 삼촌 여기 이거 들어가 있어. 5만0천원인데 내가 3만 원에 드릴게. 네, 점포마다 이그 가격하고 그리고 고기 상태가 다르니까 이잘 보면서 이제 구입을 하셔야 됩니다. 자 이제 베드라치 사러 왔어요. 고랑치도 한 마리 있을까요? 음, 고랑치는 별로 안 좋아해요. 하아 예. 그럼 뭐베드라치막기요 네, 여기서는 빼드락지 이렇게 많이 부릅니다. 여기 보면은 장어하고 이제 고랑치하고 이렇게 섞여 있어요. 그래서 이제 다 골라서 이제 배드락지만 골라서 주신 거예요. 이렇게 잡어들은 이렇게 덤도 좀 많이 주시는 편이에요. 네, 1kg가 됐고, 거기서 이제 추가로 조금 아, 3마리 정도 더 주셨어요. 자, 베드라친 장어처럼 한 마리 한 마리 못에 끼어 가지고 이거를 손질하거든요. 그래서 시간이 좀 걸려서 이거 맡겨 놓고 전통시장 쪽으로 이동을 했습니다. 그리고 화러시장에 이제 중간골목으로 나가게 되면 이렇게 선업하는 곳들도 있어요. 좀 다양한 선어들이 있거든요. 근데 가격도 이제 전체적으로 괜찮은 편이에요. 그래서 어 이제 시장 구경하시면서 이제 이런 곳도 있다라는 거어 생각해 보시고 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이제 전통시장 쪽으로 왔습니다. <목소리> 활어시장하고 전통시장하고 이제 비교해서 어디가 꼭더 비싸다 싸다라고 할수 없는 것 같아요 그때그때 다른 것 같아요 자, 요건 이제 담배쟁이라고 하는 담배도달이고요 k 네, 로에 3만원 이었습니다 이제 아마 저 가격은 마리랑 가격 같아요 그리고 이제 여러가지 해물들 요렇게 좀 어, 가지런히 잘 정리가 되어 있고요. 좀 활어시장 좌판하고는 조금 다른 분위기죠. 그리고 이제 고등어는 늘 가격이 같아요. 이제 마리로 이제 15,000원씩 판매를 하고요. 근데 오늘은 정갱이가 안 보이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원산지 표시를 보게 되면 이제 중국산도 있고 일본산도 있거든요. 그래서 이런 거 수입산도 판매한다는 거 요건 좀염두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. 여기는 조금 불동이 좀 크다. 불동은 네, 어. 줄돔. 얼마씩해요? 킬로 6만 원. 킬로 6만 원. 네. 민치 냉성어. 음. 그 냉성어. 냉성어 음. 킬로 5만 원. 4만원 주세요, 이렇게. 네. 4만 무릎까지 이렇게 4만 두 마리 4만원이지 무릎까지 이어도 4만원. 두분이 충분합니다, 4만원. 네. 아니면, 은 감성도 몇 마리 하고, 돌도 몇 마리 하고, 그래 하시면 되고요. 감치하고, 오징어도 됩니다, 그러면. 지고, 오징어도 되고요, 산오징어. 요즘, 밥을 빼고 무릎을 넣어갖고, 4만원짜리 못하면 되요 네, 여기 전통시장은 4만원짜리를 조금 이렇게 추천을 많이 하시는데, 이 같은 4만원이라도 자세히 보시면은 이 물고기 종류도 그렇고요 이 생선의 크기나 아니면 빵이라고 그러죠. 이게 통통한 거를 좀 고르시는 게 좋습니다. 같은 4만원이라도 그런 것들은 좀 염두해두고 고르시는 게 좋아요. <목소리> 진짜 맛있다. 국발이요 어, 국발이 진짜 맛있어국발이는 응. 얼마씩이에요? 오를큰 사람 키 15만 원. 를 15만 원. 맛있는 거 비싸. 여기 아, 계신지 몰랐어요. 아, 몰랐다에에이이 이쪽에, 쪽에다 있어. 이쪽 코끼리 두개는 얼마예요나한 7회 4만원씩 7회 4만원이요? 어머니 아, 네. 다 됐어요? 네, 고맙습니다 네, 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. 네, 맛있게 드세요 이렇게 해서 이제 배도라치 이제 구매를 한걸 이제 받아가지고 왔고요. 어 그리고 이제 이렇게 이제 산지에 오게 되면은 우리 보통 집 주변이나 가까운 곳에서 먹을 수 있는 그 양식 어종보다는 좀 여기에서만 좀 먹을 수 있는 특색 있는 걸좀 먹어 보면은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데 오면 자버나 이제 자연산들 중에 한번 골라서 드셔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이건 이제 배도라치 회예요. 이게 어, 겨울에도 맛이 괜찮습니다. 네, 요거 아, 통영 같은데 가시면은 이제 한번 꼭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이게 한쪽이 배돌아치 반말이 돼요. 그러니까 손질 지역이라는 이유가 다 있어요. 그리고 이 초장도 괜찮아요. 저는 이제 초장이 조금 더 좋았고 이제 간장도 어, 이렇게 배돌아치가 달기 때문에 아주 맛이 괜찮습니다. 네 오늘 통영 화로 시장 영상 여기까지 준비했고요. 이제 뒤에는 다음 음, 시장 영상 예고편이 나옵니다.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그럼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꼭 부탁드려요. 다음에 또 봬요. 어 이거 손뱅이 얼마 씩이에요? <목소리를 하고자> <laughs> <목소리를 후> <웃음> <웃음> <도움드릴까요>? <웃음> 이거 금태는 얼마 씩이에요? 촬영요 이거 합봉는얼마